안녕 초코들, 오늘 하루 잘 보냈어? 오늘 3개의 사연이 왔다고 해서 한번 읽어보려고 하는데 뭐가 먼저 왔는지 손에 잡히는 거 먼저 읽어볼게. 어떡하지? <laughs> 첫 번째 도착한 사연인데 몇 글자 몇 글자 문장과 단어가 얼핏 보였는데 조금 마음이 좀 그렇긴 한데 암튼 사연을 먼저 읽어줄게. 안녕하세요, 애기선녀님. 서울에 살고 있는 27살 초코입니다. 밝지 않은 사연이 누군가를 더 힘들게 할 수도 있기에 이런 사연을 쓰는 것이 맞을까 고민했습니다. 슬픔은 나누어도 슬픔이더라고요. 하지만 어쩌면 누군가에게 잊고 지낸 소중함을 되돌아보게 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또 수많은 초코들에게 내일은 좀 더 따뜻하게 잘 살아가자는 응원의 의미에서 제 이야기를 적어봅니다. <laughs> 엄마를 암으로 떠나보낸 지 어느덧 10달이 되어갑니다. 겨울바람을 맞으니 더욱 엄마가 떠나던 그날이 떠오릅니다. 유난히 눈이 많이 왔던 지난 겨울, 병원 창밖 너머 눈 위에 놓인 행인들의 발자취가 사람들의 삶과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눈바람이 불어 위를 덮으면 사라지고 해가 뜨면 녹아 사라지기도 하며 때론 다른 누군가가 그 발자취를 따라 걸으며 발을 젓는 것을 미룰 수 있는 그 눈 위의 발자취란 것이 우리의 삶과 같다고 생각했습니다. 눈앞에서 사라져가는 엄마를 보며 사라져가는 엄마가 남겨준 내 자신을 되돌아보며 삶은 허망하면서도 따뜻하다고 느꼈습니다. 어렸을 적 눈길 먼저 헤쳐가며 큰 발자국을 뒤따라 걸어 발 젓지 말라던 게 사랑이고 온기였죠. 싫었지만 원치 않았지만 가슴속에 사랑만 간직한 채 엄마를 먼저 보내드렸습니다. 나중에 나 죽으면 꼭 데리러 오라 했더니 알겠다더군요.
초코님들에게는 이런 순간이 오지 않으셨으면 하지만 단 한 번도 이별을 생각해 본 적 없는 초코님이 계시다면 꼭 이 말을 해드리고 싶어요. 언젠가 초코님들이 사랑하는 사람과 마지막 인사를 나눌 때에는 꼭 다음 만남을 약속하세요. 너무 슬프지만 정말 남은 삶을 바라보는 방향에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만남을 약속한 저는 자연스레 대충 살 수 없게 되었습니다. 다음에 만나면 엄마 나 결혼했어. 엄마 나 큰 회사에도 다녀봤어. 엄마 나 아이도 낳아봤어. 엄마 나 돈도 많이 벌어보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어보고 다 해봤어. 엄마 나 다른 사람에게도 사랑을 받아봤어. 당연히 다 알고 있을 엄마겠지만 당당히 자랑해야 할 게 많아야 하니까요. 그리고 생각보다 내 생이 짧더라도 그것 또한 두렵지 않게 되었습니다. 죽으면 엄마가 데리러 오기로 했으니까요. 엄마가 떠나고 이렇게 으쌰으쌰하며 살고 있습니다. 가끔 나태해지더라도 내 자신을 스스로 잃어가는 것은 안 된다 싶어 좀처럼 헤어나오지 못할 때는 애기선녀님 방송을 틀어 정신 차리라는 말 한마디 찾아서 듣습니다. 정신 차리라는 말이 참 많이 나와요. 동영상 3개 중에서 1개에서는 들을 수 있습니다. 세상에게 인정받는 것보다 내 자신에게 인정받으려 스스로 열심히 노력해서 살아가는 삶이 훗날 마지막 순간에 내 스스로를 조금 더 편히 놓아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아마 내 스스로가 행복해지는 길을 찾는 것이 우리의 끊임없는 목표가 아닐까요? 같은 세상을 함께 걸어가고 애기선녀님으로부터 응원을 받는 우리 다 같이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이만 애기선녀님도 다른 초코님들도 안녕. 많은 생각이 되게 교차하는 것 같은데 딱 한마디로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 느껴지는 게 많은 첫 번째 사연이었네. 첫 번째, 두 번째. 이게 딱 완전히 색깔이 많이 나뉘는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이 글씨와 문장들을 봐도 그냥 되게 마음이 몽글몽글했는데 두 번째 장에서는 이 사연을 보내주신 서울에 살고 있는 27살 초코님께서 또 살아가 보겠다는 그런 마음이 느껴져서 그 용기에 저는 용기를 더 심어드리고 싶고, 정말 공감이 가는 사연이었던 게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떠나보낸다는 것 자체가 그거를 어린 나이에 빨리 경험한 사람들도 있을 거고 나이가 제법 드셔서 경험하신 분도 있겠지만 나도 생소한 세계였고 되게 안 일어날 것만 같은 세계였는데 정신 차리고 보니까 일어나더라고. 그리고 내가 하는 일을 떠나서 삶과 죽음에 나는 좀 가까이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가까이 있지 않구나. 이게 몇 번을 느껴도 참 다른 마음이고 하나하나 다 다르구나. 근데 뭘 하든 후회는 남는다고 나는 생각을 해. 내 경험상. 이 말이 참 와닿는 게 다음 만남을 약속한 저는 자연스레 대충 살 수 없게 되었습니다. 길의 답은 다 몰라도 대충대충 하루를 안 살면 그게 나중에 쌓여서 내 발자취를 돌이켜봤을 때 어떤 답이 나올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. 사실 나도 내 인생의 답을 모르겠고 어떤 길을 가야 할지 잘 모르겠는데 이게 쌓이고 쌓여서 하루하루에 최선을 다하면 훗날에는 그게 모여서 답이 된다고 생각을 해. 이렇게 용기를 내신 분한테는 같이 슬퍼해지면 나는 이 사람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. 왜냐면 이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밥 잘 먹고 힘을 내고 싶다고 얘기를 했으니 나도 과자를 먹고 힘을 내고 그 용기에 같이 힘을 보태는 게 그분을 위한 예의라고 생각을 해. 그래서 그 마음이 때로는 흔들리겠지만 흔들리지 말라고 내 영상을 보면서 힘을 낸다고 하시는 이 분을 위해서라도 나는 오늘 힘을 낼게. 정말 고마워, 이 사연. 정말 고마워. 이거를 보고 있는 초코들도 소중한 사람한테 조금은 후회가 적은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. 단순히 이게 갑자기 보니까 그냥 종이 같지도 않고 그냥 사연 같지도 않고 이 사람의 그냥 좀 짧은 인생이 엿보이던 그런 순간을 내가 같이 함께한 것 같아. 그래서 이걸 같이 나눠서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이야기해준 거가 나는 너무너무 고마워. 오늘 학교 가서 혼난 초코들, 직장 가서 혼난 초코들, 나처럼 방구석에서 이러고 가만히 있는 초코들, 이 사연을 보고 뭔가 하나는 얻고 뭔가 하나는 느꼈길 바래. 안녕.